옛날, 그러니까 내가 어렸을 때만 해도 둘만 낳아 잘 기르자라는 표어가 있었고, 이후 그 표어는 아들, 딸 구별 말고 한 명만 낳아 잘 기르자라는 표어까지 나왔었다. 내가 초등학교 다닐 때는 한 반에 50명이 넘었고 한 학년에 10반이 넘었다. 그 당시 주변 친구들만 봐도 거의 대부분 형제, 남매, 자매 이렇게 2명 이상이 많았지 나처럼 외동아들은 드물었다. 심지어 몇 대 독자 이러면 군대까지 면제시켜주던 시절이 있었다. 그런데 요즘 TV를 보면 저출산이다 뭐다 해서 뉴스가 많이 나온다. 정말 시대가 그렇고 사회현상인지 아니면 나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지금 현재 내 친구들만 봐도 결혼을 하지 않았거나 결혼을 해도 아이를 갖지 않고 있는 부부가 많고 내 또래 친척들도 결혼을 안 했거나 결혼을 했어도 아이가 없다. 나 또한 그랬던 것 같다. 결혼을 급하게 생각하지 않았고 당연히 아이를 갖는 것도 급하게 생각하지 않았다. 뭐 꼭 결혼을 하지 않고 아이를 갖지 말아야지 생각했다기보다 그냥 준비가 안 됐고 나는 준비가 되면 언젠가는 하겠지 라고 막연한 계획을 했었다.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완벽한 준비 완료는 오지 않더라. 한 번은 명절 때 가족 모임이 있었는데 이모 왈, 아니 남들은 결혼하고 아이도 낳고 해서 점점 가족이 느는데 왜 우리는 가족이 점점 줄어? 라는 웃지 못할 어록을 남기기도 했다. 와이프도 일남일녀 남매인데 남동생, 그러니까 처남도 아이가 없다. 저출산 시대에 저출산 가족인 셈이어서 자식들이 다 40대인데 우리 엄마도 장인어른도 장모님도 모두 민찬이는 첫 손주인 셈이다. 그야말로 귀남이 되시겠다. 손주를 직접 보실 땐 눈에서 꿀이 뚝뚝 떨어지시며 민찬이 행동 하나하나에 함박웃음을 터뜨리신다. 우리도 딩크족이었지만 이렇게 임신을 하고 출산을 하고 부모님들이 좋아하는 모습을 보니 뭐 이게 효도인가 싶기도 하는데 정말 저렇게 좋으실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한다. 거짓말이 아니라 정말 자식보다 손자를 더 보고 싶어 하신다. 민찬이가 빨리 걸어다니고 커야 할아버지 할머니하고 산책도 하고 또 아빠 엄마하고 놀이동산도 가고 캠핑도 하고 또 아빠 엄마한테 다이빙도 배우고 할 게 많은 민찬이인데 한 가지 걱정이 있다.
민찬이가 5살이 되면 우리 부부는 둘이 합쳐 나이 100살을 넘겨야 된다는 것이다. 이 세상을 사는 데에는 정답이 없다. 결혼을 하지 않아도 행복하게 살 수 있고 아이가 없어도 행복하게 살 수 있다. 다만 이 이야기는 꼭 하고 싶다. 아이를 키운다는 건 힘들긴 해도 또 다른 차원의 행복일 수도 있다는 걸. 그래도 일단 체력을 키워야 하니 헬스장 정기권을 끊어야.
술을 좀 줄여보시는 건 어때?
아, 그럴까?